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안녕하세요. 빛생TV의 보아입니다. 제가 어릴 때 정말 좋아했던 만화 영화가 은하철도 999인데요. 몇십 년이 흐른 지금도 마니아층이 굉장히 두텁다고 합니다. 요즘은 우주에 관한 소재가 풍부하지만 그때는 외국 여행조차 힘들었던 시절이라 우주를 여행한다는 것은 생각할 수도 없었던 때였는데요. 당시의 상황으로는 거의 충격에 가까운 만화였습니다. 만화영화 은하철도 999를 통해 그 당시 어린이들은 우주여행의 꿈을 꾸게 되었으며 우주에 대한 호기심과 상상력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인류의 의식은 지구 대기권을 벗어나 확장되었고 안드로메다 은하를 알게 되었습니다. 은하철도 999는 만화가 마츠모토 레이지에 의해 만들어졌는데 그 만화의 모티브가 되었던 것은 일본의 동화작가이자 시인, 교육자였던 미야자와 겐지가 쓴 은하철도의 밤이라는 동화책입니다. 미야자와 겐지는 일본이 제국주의 침략전쟁을 하던 시기에 일본에서 농민운동을 했던 사람인데요. 그는 부유한 전당포집 아들로 태어났지만 아버지처럼 살지 않겠다고 집을 떠나 37세의 젊은 나이로 폐결핵에 걸려 세상을 떠날 때까지 희생하는 삶을 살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자신은 결코 농민들보다 더 좋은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하며 변변치 못한 음식을 먹고 지냈고 자신의 자비를 틀어 출판한 책이 5권밖에 팔리지 않았으며 농민운동을 하다 쓸쓸히 죽었습니다. 희생하는 삶의 가치는 미야자와 겐지가 평생 동안 지키고자 했던 삶의 가치였고 철학이었는데요. 자신의 철학을 끝까지 지켰던 무명의 농민운동가였던 그가 죽은 후 그의 친구들이 글을 모아 은하철도의 밤이라는 동화책을 출판하게 되었고 이것이 모티브가 되어 은하철도 999라는 만화영화가 만들어졌으며 전 세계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미야자와 겐지와 은하철도 999에 숨겨진 우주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빛의 생명나무에서 하늘과의 소통에 의해 알게 된 미야자와 겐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주의 모든 영혼들은 우주적인 신분이 존재하는데요. 미야자와 겐지는 12차원 4단계의 영혼이며 안드로메다 은하의 한 행성에서 온 영혼입니다. 지구가 속해 있는 은하는 네바돈 은하인데요. 안드로메다 은하는 네바돈 은하보다 먼저 창조되었고 물질 문명과 정신 문명 모두가 네바돈 은하보다 앞서 있는 은하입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는 휴머노이드 계열 인종이 건설한 문명 중에 정신 문명이 가장 발달한 은하였습니다. 미야자와 겐지는 안드로메다 은하의 한 행성에서 물질 문명보다는 정신 문명을 꿈꾸었던 인물이었는데요. 정신 문명을 추구했던 철학자였고 운동가였던 그가 주장했던 희생하는 삶의 가치는 미야자와 겐지가 자신의 행성에서 꿈꾸었던 철학적 가치였습니다. 정신문명을 추구했던 자신의 행성이 나중에 물질문명만 추구하게 되고 그 부작용으로 인해 자신의 행성이 멸망하는 과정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아픈 기억이 은하철도의 밤이라는 동화책을 탄생하게 하였습니다. 은하철도의 밤이라는 동화의 내용은 엄밀히 살펴보면 성인들을 위한 동화이며 불교의 화엄사상을 담고 있는 희망을 꿈꾸는 우주 이야기입니다. 은하철도의 밤에 등장하는 조바니와 캄파넬라는 은하철도 999에서는 철이와 메텔의 캐릭터로 각색되었는데요. 철이의 캐릭터는 미야자와 겐지의 모습이 반영된 것이고, 메텔의 캐릭터는 미야자와 겐지가 자신의 행성에서 정신적 지도자로 따랐던 스승을 모티브로 해서 탄생되었습니다. 만화 영화로만 알려져 있던 은하철도 이야기 뒤에는 은하철도의 밤이라는 동화책이 있습니다. 은하철도의 밤에는 희망과 꿈이 있는 동시에 미야자와 겐지의 아픔과 좌절이 담겨 있습니다.
미야자와 겐지와 같이 지구 행성에 살고 있는 영혼들 중 약 17%는 지구 행성이 고향별이 아닌 타 행성에서 이주하여 살고 있는 이방인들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지은 우주의 카르마를 풀기 위해 지구 행성으로 유배를 왔다는 사실입니다. 지구 행성이 고향별인 사람들은 지구 행성의 탄생과 함께 지구와 운명을 함께하게 되며 죽어서도 지구의 영단을 떠나지 못하는 영혼들인 반면에 이분들은 지구의 차원 상승이 이루어지고 나면 반드시 반드시 자신이 온 고향별로 죽어서 돌아가야 하는 운명을 가진 분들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분들의 심장 뒷면에는 심장 근육이 있는 부분에는 행성의 심볼과 함께 칠성줄의 표식이 있습니다. 이것은 주민등록증과 같은 형태로 행성의 정보와 영혼의 정보가 담겨져 있으며 행성이 속한 은하와 행성의 이름, 그 영혼의 카르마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칠성줄을 타고난 사람들이라고 하는데요. 칠성줄을 타고난 외계 행성에서 온 영혼들이 지구에서 물질 체험을 한다는 것은 고향을 떠나 서러움을 참아가며 타향살이하듯 삶의 난이도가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기에다 자신이 짊어지고 온 행성의 카르마가 너무나 무겁고 무거운 것인데요. 어쩔 수 없는 환경 때문에 자식을 고향에 두고 헤어져 살아야 하는 슬픔을 평생 동안 안고 가는 부모의 심정같이 외계 행성에서 온 분들은 행성의 주민들이 받고 있는 고통과 행성에 살고 있는 생명체들이 받고 있는 고통을 자신의 몸과 마음에 새기고 평생 동안 그 에너지 속에서 살아야 하는 슬픈 운명의 소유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은하철도 999 만화영화와 미야자와 겐지의 삶을 이야기하다 보니 외계행성에서 온 영혼분들의 이야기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대우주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은하와 헤아릴 수 없이 많은 항성들과 행성들의 이야기가 있으며 그 안에는 영혼들의 진화를 위한 수많은 생명체들이 겪는 삶의 이야기가 여러 모양으로 존재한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암흑행성과 감옥행성인 지구에서 이방인으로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았던 외계행성에서 오신 모든 분들에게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다고 위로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머지않아 나그네의 삶을 청산하고 그렇게 그리워하던 고향별로 귀향할 수 있는 시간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두가 있어야 할 곳에 있게 되고 모두가 자신이 가야 할 곳으로 향하는 우주열차는 이제 곧 출발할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